안녕하세요, 수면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붉은보석 이 네, 푸시 보상으로 그 전체 전설 동력 선택권 한 장이 왔어요. 네, 이번 영상은 전체 전설 동력 선택권, 아니 전체 전설 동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나올지 기대되는데요. 어, 뭐야? 아, 랜덤이 아니네요. 이거 뽑는 거네. 뭐 뽑지? 어, 아무것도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 이거 뭐 뽑아야 됩니까? 이거 이거 뭐 뽑아야 되지? 중립. 아, 모르겠다. 이거 이거 빨리 이거 <clears throat> 여기서 그래서 한번 여기서 멈추고, 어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붉은 보석을 하신다 그러면 저에게 좀 댓글로 알려주십시오. 무엇을 뽑으면 좋다, 네, 이런 거 알려주시고 그때 한번 뽑도록 하고, 만약에 뭐 당연하겠지만 댓글이 안 달릴 거예요. 이 기간 내에, 이 일일 이십 시간 이내에 안 달릴 겁니다. 그러므로 뭐 몇 시간 남았을 때 제가 그냥 알아서 뽑도록 할게요. 그럼 이상으로 수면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